여러분, 전쟁만큼이나 중요한 게 뭐라고 좀 배웠습니까? 준비라는 거예요. 전쟁하는 것도 중요한데 어쩌면 1장부터 5장까지 그 많은 장을 할애해서 하나님이 기록하셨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오히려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몇 장을 할애했다 그러면 우리가 이해하겠어요. 근데 우리가 6장에서 나누다시피 여리고성 함락은 한 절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했다라는 것은 중요하기 때문에 기록한 거고요. 또 이렇게 잘 펼쳐가지고 한순간에 일어난 일을 이야기식으로 펼쳐냈다는 것은 그 이야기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여리고 성이 무너진 것보다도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하고 싶고 성취하고 싶은 일들도 있지만 그 전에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비중이 비슷하게 중요한 게 뭐냐? 준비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기를 원하신다면 준비에 더 철저히 준비하시길 축복합니다. 준비된 자를 하나님이 쓰신다고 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모든 상황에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또 이기지만 또 다른 상황이 오면 또 당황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상황들이 오면 우리가 당황을 해요. 군인들이 훈련을 받을 때 전체적인 훈련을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겨울이 되면은 땅을 파고 땅 속에 들어가서 혹한기 훈련이라 해서 그 차갑고 추운 곳에서도 버텨보라는 거예요. 굳이 군대 막사가 있고 내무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군인들을 끌고 나가서요, 산에서 재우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정말 먹지도 잘 못하고 추운 환경 속에서도 견뎌보라는 거예요. 왜? 전쟁이 왔을 때에 봄, 여름, 가을, 겨울 구분하고 오지 않는다는 거죠. 모든 상황 속에서 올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저희들을 어떤 봄에 맞춰서 훈련시키시고 여름에만 맞춰서 훈련시키는 게 아니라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다 맞춰서 여러분들을 훈련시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지금 저희들은 훈련되고 있는 거예요. 때가 되면 하나님은 저희를 들어서 역사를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들 꼭 기억할 것은 기도하는 사람들은 조급하지 않아요. 기도하는 사람은 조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조급해져요. 왜요? 믿을 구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때문에 평안해져요. 여유가 생겨요. 조급하지 않아요. 여러분, 조급하면 실수합니다. 그래서 에스더 공부하신 분들은 많이 느끼셨겠지만 조급한 사람들이 나와요. 아하수에로 왕과 하만이에요. 이 사람들은 상황 상황만 오면 그냥 그 상황에 맞춰서 반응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사탄이 역사하기가 너무 좋아요. 상황만 주면 넘어지는 거예요. 조금 세워줬다가 좀 살만하면 또 시련을 줘서 넘어뜨리고, 의기양양할 때 내가 선다 싶을 때 넘어질까 두려워하라 그랬는데 긴장하지 않아요. 왜요? 기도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과 하만은 즉흥적으로 행동합니다. 결국에 하만은 어떻게 돼요? 멸망당하죠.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는 거예요. 자기 행동에 자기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갑자기 여유가 생겨요. 기도하는 사람은 여유가 생기고 지혜가 생기고 기다릴 줄 알아요. 오래 참을 줄 알아요. 그래서 상황을 역전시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처럼 듣기는 속히 듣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여러분, 듣는 것에 더 많이, 하나님의 음성에 듣는 것에 여러분의 시간을 더 많이 할애하시기를 축복해요. 우리 하늘기쁨의교회 성도님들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네.
모든 환경 속에. 자, 이제 땅 분배가 13장부터 시작했는데요. 이것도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13장은 요단강 동쪽의 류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 대한 분배에 대해서 한 장을 할애하고 있고요. 14장, 15장은 유다 지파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고, 16장, 17장은 요셉 지파, 18장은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고, 오늘 이 19장에는 시므온, 스불론, 잇사갈, 아셀, 납달리, 단 6지파에 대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19장으로 땅 분배는 이제 마치게 돼요. 이제는 땅 분배가 거의 다 마치는 이 시점에 두 번째로 시므온 지파를 땅 분배를 하려고 하는데 제비를 뽑았어요. 제비를 뽑았는데 어디가 뽑혔냐면 유다 지파의 땅이 뽑힌 거예요. 그 유다 지파의 땅이 뽑혔는데 이 유다 자손들이 그 땅을 나눠서 쓰는 내용입니다. 여태까지는 보지 못했던 어떤 따뜻한 내용이에요. 어쩌보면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17장 16절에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라고 말을 해요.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땅을 더 달라라고 하는 이때에 이 유다 자손은 자신의 땅이 넉넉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자기네 땅에 시므온 자손들이 온다라고 했을 때 그 땅을 줬다라는 거예요. 좀 비교가 됩니다. 유다 지파와 요셉 자손이 여러분 좀 비교가 돼요. 기억하십니까? 15장에 유다 자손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했죠. 15장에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16장에 에브라임 지파는 쫓아내지 아니했습니다. 17장에 므낫세 지파는 쫓아내지 못했다가 힘이 생겼는데 나중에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다시 반복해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둘 다 망합니다. 못하는 것도 망합니다. 왜요? 불신했기 때문에. 못합니다는 불신이에요. 못합니다는 내 판단이에요. 그 내 인생을 내가 결정하기 시작한 게 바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부터예요. 이제 살만하니까 판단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못합니다도 망하고요, 안 합니다는 더 빨리 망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더 빨리 망하고 남유다가 그 다음에 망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못합니다 보다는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가겠습니다.
네.
순종하겠습니다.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왜요? 말씀을 의지하여. 오늘 찬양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말씀을 의지하여 가겠습니다지, 하나님 말씀은 둘째고 내가 보니까 이건 못하겠습니다. 이거는 말씀이 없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건 말씀이 사라진 세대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사시대 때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맨 마지막에 자기의 소견대로 살았다 이거예요. 자기의 소견대로 살았다. 이게 바로 왕이 없는 시대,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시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세대들에게 나오는 반응이에요. 자기의 소견대로 내가 생각을 하니까 이렇더라. 저와 여러분의 생각 가운데 이런 생각들이 떠나가고요, 말씀이 떠오르시길 축복해요. 여러분, 말씀이 떠올라야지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용서도 말씀이 떠오르면 할 수 있어요. 이해도 말씀이 떠오르면 할 수 있고요. 기다림도 말씀이 떠오르면 할 수 있어요. 오늘 이 말씀, 나눔도 말씀이 떠올라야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상식적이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땅 분배에 혈안이 돼 있어요. 다 내 땅, 내 땅, 내 땅, 내 땅. 우리는 인구가 많으니까 더 많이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를 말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선 내 걸 챙기고 남을 돕겠다는 거죠. 내 걸 챙기고 하나님 나라 보겠다는 거죠. 내 것을 먼저 채워주세요예요. 내 것을 먼저 채워주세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본을 보여주시는 것처럼 유다 지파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는 것은 나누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렇게 많이 있는 것은 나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나누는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받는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나누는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아멘. 나눔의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럼 나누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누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소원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셨다면 하나님이 그것 또한 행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 속에서 나눔이라는 그 생각을, 마음을 소원으로 둔다는 거 여러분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유가 있으세요? 그만큼 나눌 정도로 여러분이 이 여유가 있어서 그런 소원을 가지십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눔에 대한 생각이 든다는 것은 그건 성령님이 주시는 생각인 줄 믿으시기 바래요.
네.
그리스도의 마음이고 그리스도의 성품입니다. 나눔이라는 말은 코이노니아입니다. 이 말은 교통, 연합, 일치, 그러니까 하나됨이에요. 이 나눔을 통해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가족들도 서로 양보를 통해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방도 같이 쓰고요. 가족들은 방 한 칸 살 때는 어땠습니까? 저도 어릴 때 방 한 칸, 그것도 문간방이라 그래요. 옛날에는 한옥집에 문간방. 그거는 정상적인 방이 아니죠. 문간방에서 저희 6명이 살았어요. 제 기억에 저는 이렇게 편안하게 못 누웠어요.
옆으로 누워서 잤어야 돼요. 이렇게 옆으로는 6명이 다 누울 수 없는 규모였고, 그래서 덥고 답답하니까 저는 이제 어릴 때니까 발밑으로 가서 자기도 하고 그런 기억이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왜 내 자리를 나눕니까? 가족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불편해도 같이 왜 거기에 있습니까? 가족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냥 가족은 가족이에요. 거기다 대고 뭘 핑계를 대고 뭐 조건을 달고 하지 않습니다. 가족은 그냥 밥이 한 그릇이 있으면 한 그릇 나눠 먹는 거예요. 가족이니까. 거기다 대고 이건 엄마가 나한테 준 거야. 밥 한 그릇밖에 없는데 형은 안 돼. 아, 이거는 못 배운 거죠. 못 배운 거죠. 뭐 오히려 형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 너 먹어라. 아, 이게 형이고. 근데 오늘 이 본문을 보면요, 반대예요. 지금 유다 자손이 시므온의 동생이에요. 시므온은 둘째고요, 유다는 넷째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넷째를 통해서 섬기게 하세요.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이 나눔을 통해 공동체가 사는 것을 저 여러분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저희에게 나눔이요, 습관이 되셔야 돼요. 나눔이 한번 나눠볼까가 아니라 나눔이 습관이 되는 방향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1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제비를 뽑았는데 마침 그 제비를 뽑은 그 땅이 우리 땅인 거예요. 내 땅인 거예요. 내 땅 이미 받았는데 나는 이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계획하고 다 플랜 다 짰는데 갑자기 훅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서 18 마을 거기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자손이 이미 다 계획 짜고 분배하고 그 안에서 다 계획을 짰는데 제비를 딱 뽑았는데 내 땅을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계획이 변경이 됩니다. 쉽지 않은 일이에요, 여러분. 내 것을 나눈다? 쉽지 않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한 달 월급이요, 내 통장으로 딱 들어오는 순간 이미 그 통장에 들어오는 돈은요, 이미 다 분배가 돼가지고 끝났어요, 계산이. 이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구나 라는 것이 이미 이게 삶으로 계산이 끝났는데 뭐가 훅 들어온 거예요. 그 중에 뭐 돈이 얼마큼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로 우리가 그런 상황들 오지 않습니까? 자동차 스피드 티켓을 끊을 수도 있고, 또 자동차가 수리가 고쳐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갑자기 목돈이 나가는 상황들이 오면 우리 당황해요. 그거는 내가 실수해서 그런다고 치지만 난 정말 잘 가고 있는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 때문에. 근데 하나님이 자꾸 그 마음을 주세요. 그래가지고 그 명령에 내가 순종해야 되는 상황이 올 때 여러분, 우리 안에 struggle이 일어난다는 거죠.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언제까지 우리가 그걸 어려워하겠냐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이제 나눔이라는 것이 습관이 되실 수 있는 그런 성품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왜? 그 안에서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주시겠어요? 많은 물질 물려주시겠어요? 저는 뉴스를 통해서 봅니다. 많은 물질을 물려줬더니 자녀들끼리 싸우던데요. 다는 아니지만 법정까지 가던데요. 근데 오히려 많은 물질을 남겨주진 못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 그 믿음을 물려주면 자녀들이 어떨까요? 콩 한 쪽도 나눠 먹던데요. 우리는 정말 잘 생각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물려줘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물질에 매이는 자녀가 되지 않도록, 이 아이들이 정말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물려줄 것을 물려줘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엄마는 하지 않고 아빠는 하지 않으면서 너 책 좀 읽어라 그러면 책 읽나요, 아이들이? 너무 싫어하죠. 근데 집안 분위기가 책 읽으면 아이들도 책을 읽는다고 하더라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보여주는 시대가 왔습니다. 보여주지 않으면 이 믿음이요 끊어지는 세대가 왔어요. 저희가 안 보여주면 이제 다음 세대에는 이제 모릅니다. 몰라서 못하는 거예요. 무지에서 망하는 시대가 와버렸어요. 근데 저희는요, 아는데 망하는 시대가 와버렸어요. 왜요? 하질 않아서 그래요. 우리는 준비해야 돼요. 이제는 나눌 수 있는 준비를 하십시오. 제가 어느 목사님에게 들은 이야기인데 지금도 너무나 감동이 돼요. 한 목사님이 선교지를 나갔는데 선교지에는 여러분 없는 게 참 많잖아요. 우리한테 당연하게 여기는 거요, 어딘가에서는 당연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당연한 게 없더라고요. 근데 선교지를 갔는데 선교사님을 봤는데 선교사님 손목에 시계가 없더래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 시계 없는 걸 보고 마음이 아팠어요. 근데 이 시계를 주고 싶었다는 거예요. 자기 시계를 주려고 딱 봤더니 이게 또 가치가 있고 또 의미가 있고, 왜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의미 있는 걸 차고 다니지 않겠어요? 그때 그 마음을 주셨는데 그걸 못해가지고 돌아오셔가지고 정말 회개하셨다 그래요. 그리고 저한테 얘기해 주신 게 그거였어요. 그 자기는 선교지를 갈 때 내가 줄 수 있는 것만 가지고 간다. 괜히 주지도 못하는 거 가지고 가서 보여주고 그렇게 안 하고 싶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생긴 것도 뭐냐면 뭔가를 사더라도 내가 내 돈으로 살더라도 주지 못하는 그런 가치 있는 건 사지 말자. 그러니까 너무 비싼 걸 사서 남에게 정말 필요한 상황이 오고 줄 수 있는 상황이 와서 내 마음도 정말 주고 싶은데 이게 너무나 비싸고 너무나 가치 있고 너무나 의미가 있어서 주지 못해서 마음에 불편하게 살지 말자.
좀 저렴한 거 쓰고 또 나도 쓸 수 있는 거죠. 쓰지 못하는 게 아니라 나도 쓸 수 있는 건데 괜찮은 건데 그나마 내가 줄 수 있는 것들을 구입을 해서 가지고 살다 보면 순간순간에 누군가에게 이게 귀하게 여겨질 때가 있어요. 나한테는 이게 괜찮은데 드려도 되는 건데 어떤 분한테는 그게 너무나 귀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상황에 왔을 때 줄 수 있는 그런 습관, 그런 준비 여러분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하고 나면요, 얼마나 보람되고 얼마나 가치 있는지 모릅니다. 아마존에서 막 이렇게 주문 이렇게 하잖아요. 아마존에서 막 이렇게 기계들, 특히 남자들은요 기계를 좋아해요. 근데 새로운 것이 나오고 막 십몇 불 막 이런 거 있으면요, 아마존을 못 들어가서 또는 주문할 여유가 없어서 돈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지금 당장 요게를 딱 봤는데 마음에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한번 이렇게 줘보세요. 드려보세요. 그러니까 나눠보시는 거예요. 그때 받는 사람은요 그걸 받지 않아요. 사실은 마음을 받습니다. 그거의 가치를 받지 않아요. 이 사람이 지금 내가 딱 필요할 때 바로 반응을 했다라는 그 마음을 받는 거예요. 그만큼 내 관계가 이 사람하고 그런 관계구나. 내가 이웃이구나. 그걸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시도해 보시고 나눠보시기 바래요. 그게 준비예요. 그래서 저희 믿음의 사람들은 너무나 붙잡고 놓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게 독이 되는 거예요. 10가지를 다 잘하는데 한 가지가 나를 붙잡아가지고 그리스도의 옷을 벗어야 되는 그런 상황, 그리스도의 옷을 부끄러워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온다면 저 여러분 더 괴로워요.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는 그런 삶을 살아보시길 바래요. 근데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저희가 그렇게 살 때 우리가 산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0장 27절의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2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여러분, 사랑을 받는 사람이 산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사랑을 하는 사람이 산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사랑을 할 때 산다는 거예요. 근데 사랑을 받는 사람도 사랑을 받으니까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하면 사랑받는 사람도 살고요, 사랑하는 우리는 더 살고요, 우리 하나님은 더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멘이세요?
아멘.
그냥 나 한 명 살리느라고 애지중지하고 살잖아요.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죽어가요.
하나님 슬퍼요? 나도 안 살아요. 내 몸 아껴봤더니 여러분 사셨습니까? 여러분의 인생 아끼고 아끼고 아꼈더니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빛이 나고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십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려면요, 이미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것, 이미 하나님이 나한테 주셔서 내 소유가 된 것을 나눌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유다 자손이 그렇게 했어요. 예수님 어느 족보로 나오시죠? 유다 자손에서. 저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 나눔이 습관이 되셔서 여러분의 자손들 속에서 이 시대에 감동을 주는 자녀들이 일어나길 축복합니다. 자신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자녀. 사람들이 나를 부러워하는 삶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삶. 저 여러분들은 그렇게 사셔야 돼요. 그리고 저 여러분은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감동을 주는 사람이에요. 아멘이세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움직이시면 감동이 돼요. 여러분들이 어디 집에 방문만 해도 감동이 되던데요. 여러분들이 움직이면 받는 사람은 감동이 돼요. 어떻게 이분이 우리 집까지 와줄 수 있을까? 그분의 마음속에 내가 들어있구나라는 증명 아닙니까? 바쁜 이 세상 속에서 어딘가 집을 방문하고 전화를 한 통화하고 이런다는 건 마음을 나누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나에게 시간을 많이 주셨어요. 물질 얘기만이 아닙니다. 시간을 많이 주셨고 내 공간을 주셨어요. 나의 집을 주셨어요. 집이 참 넓어요. 같이 쓰는 거예요. 또 시간을 주셨어요. 그 시간을 같이 쓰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주기는 열심히 줄 텐데 주는 사람만 건강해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받는 사람도 받을 줄 알아야 돼요. 받는 사람은요, 감사할 줄 아셔야 됩니다. 받는 사람은 요구하지 않습니다. 받는 사람은 받는 것에 감사하고 만족할 줄 아셔야 돼요. 거기에 계속 흘러가는 거예요. 받는 사람이 더 주세요. 더 줄 수 있잖아요. 이러면 관계가 끊어지더라고요. 이 유다 자손들이 아무런 불평 없이 나눴습니다. 근데 이 시므온 지파는 뭐예요? 형님이잖아요. 형님. 형님이 자존심이 있지. 나는 너의 거 안 받아. 여호수아, 다시 제비 좀 뽑아주세요. 아니, 우리가 가나안 땅 정복했는데 왜 우리는 남의 땅, 이미 받은 땅에 들어가서 그렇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도 당당하게 우리 땅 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서 느끼는 건 그거예요. 아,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이렇게 주시든 저렇게 주시든 하나님이 주셨다면 그거 그냥 받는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죠. 그러면 내가 마음껏 쓸 수 있으나, 근데 어딘가에서 꼭 공급을 받는 그 삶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공급하시겠다고 하면 받는 사람은 그렇게 받아야 되는 거예요. 참 목회자의 삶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냥 내가 당당하게 세상에 나가서 내가 그냥 벌어서 내가 내 가족들 사주고 싶은 거 사주고 먹이고 싶은 거 먹이고 내가 가고 싶은 거 가고 내가 그냥 마음껏, 하나님 내가 그렇게 하면 안 됩니까? 그게 아닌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지파한테는 기업을 주지 않으세요. 너는 주는 것만 받으라는 거예요. 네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라 할지라도, 네가 원하는 루트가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기필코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이세요? 여러분, 받을 수 있는 준비도 하십시오. 사랑도요, 받을 줄 알아야 돼요. 섬김도요, 받을 줄 알아야 돼요. 가끔 조이어스 타임 하다 보면 남편이 또는 아내가 은혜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뭔가 새로운 일을 도전을 합니다. 하려고 해요. 그러면 꼭 하시는 말씀들이 그래요. 반응이 안 좋대요. 내가 해보려고 딱 했는데 그때 뭐 잘못한 거 있어? 뭐 찔리는 거 있어? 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서 남편이 혼자 어딘가에서 깨달음이 있어가지고 뭔가 시도하려고 집에 와서 안 하던 행동을 한다. 여러분, 받을 줄 아셔야 돼요. 그걸 잘 받으셔야 그게 큰 유지가 되는 거예요. 또 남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아내들이 뭔가 결심을 하고 좀 잘해보려고 할 때에 잘 받아주셔야 돼요. 자녀들이 마찬가지예요. 자녀들도 뭔가 말씀을 듣고 깨달음이 있어서 아내 부모님한테 한번 잘해봐야지 그랬더니, 야, 너 이거 끝까지 해야 돼. 설거지 한번 하는데 너 이왕 시작한 거니까 너 일주일에 한 번씩 해. 아니, 이제 시작하는 아이에게 족쇄를 주고 이렇게 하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냥 아, 이렇게 하는 것도 원래 귀하다, 고맙다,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여러분 작은 것을 세워주고 높여주고 그것이 받을 줄 아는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의 발을 씻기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베드로의 발을 씻기시는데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13장 8절이에요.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상관이 없느니라. 받을 줄 몰라요. 예수님이 발을 씻어주려고 하는데 베드로가 받을 줄을 몰라요. 그 예수님 말씀하시요. 그러면 너와 나랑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도 받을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관계가 생겨요. 그래서 9절에 말씀하세요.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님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보세요. 받을 줄 몰라요. 더 요구하는 거예요. 목욕 시켜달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믿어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요, 거기에 만족하실 줄 아셔야 돼요. 예수님은 다 알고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왜 하나님 저한테 이렇게 부족하게 주세요? 아니에요. 그게 지금 너한테는 가장 만족하게 주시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래요. 이게 믿음이에요. 다른 사람하고 절대 비교하지 마세요. 청년사역 하면서 청년들이 비교하는 것 때문에 참 힘들어서 너무나 비교의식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너 그러면 그 사람처럼 그 인생 살 수 있어? 그 사람이 어린 시절에 그 고통 너 다 같이 당할 수 있어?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저 어른이 저렇게 사는 데에는 저 인생 가운데 엄청난 일들이 있었을 거야. 근데 너는 지금 결과만 보고 저거를 비교를 하고 나도 저렇게 살게 해달라고 그러는데 그렇지 않단다. 너는 그냥 너대로 살아야 돼. 맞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사시는 것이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래요. 만족을 하셔야 돼요. 그게 받을 줄 아는 거예요. 우리 하늘기쁨의 교회는 줄 줄 알고 받을 줄 아는 교회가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마음도 줄 줄 알고 마음도 받을 줄 알고, 물질도 줄 줄 알고 물질도 받을 줄 알고, 시간도 줄 줄 알고 시간도 받을 줄 알고, 관심도 줄 줄 알고 관심도 받을 줄 알고. 그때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에 대한 말씀은 강단에서 선포된다고 해서 실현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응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그 말씀대로 살 때에 공동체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10장 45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을 받았습니다. 아멘이세요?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섬기셨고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나눌 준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더 준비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를 줬다는 것은 어느 부분은 나눌 수 있을 만큼 주셨어요. 내게만 필요한 만큼 주신 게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돌볼 수 있을 만큼을 우리에게 주신 줄을 여러분이 믿으시길 바라요. 그것이 믿어져야 섬길 수가 있고 나눌 수가 있고 함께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늘기쁨의 교회 안에 나눔의 역사, 사랑의 역사, 감동의 역사, 그런 은혜가 흘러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넉넉하게 주셨습니다. 나에게 나눌 수 있을 만큼 주셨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한 부분 준비시킨 게 있습니다. 하나님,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고 예수님의 생명을 받았습니다. 그 받은 사랑, 그 생명을 저희도 나눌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셔서 우리 하늘기쁨의 교회가 규모는 작지만 더 작은 교회를 바라보게 하시고 더 나눌 수 있는 마음의 여유, 없는 것 바라보면서 조급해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유, 그 은혜가 우리 성도들 안에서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